빌립보에서 사도 바울이 루디아를 만났잖아요. 그러면 정확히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난 곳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루디아의 이 회심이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도행전 16장 13절에 보면 우리가, 그러니까 바울 사도와 그 일행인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 등이 기도처가 있는가 보시려고 안식일에 문밖 강가로 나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도처가 있는가 보시려고 했다는 얘기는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먼저 가시는 곳은 시나곡이라고 하는 회당입니다. 회당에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읽어졌어요. 그 읽어진 다음에 거기에 온 사람 중에서 누구든 말씀을 전할 수 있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와 그 일행은 그곳을 찾았으나 없었습니다. 기도처가 있는가 보시려고 문 밖 강가로 나갔다. 그 문 밖 강가, 문이라고 하는 것은 성문을 말하는 것이고 빌립보의 성문이죠. 성문 밖, 강가, 그리스에서 말하는 강의 이름은 지각디스라고 하는 강입니다. 이 지각디스라고 하는 그런 뜻은 두 개의 해안의 균형을 맞추는 자라고 하는 뜻이 있고요. 두 개의 해안을 결합하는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물에 흐르는 양은 겨울철에는 훨씬 더 많고요. 여름철에도 제법 많이 흐릅니다. 근데 거기에서 나타난 신화에 의하면 지하세계에서 지각디스 강으로 올라온 이가 누구였냐면 지하세계 왕이라고 부르는 하데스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눈에 보이지 않게 다가오니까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으로 작용을 하게 되죠. 그가 이곳에 마차를 타고 지하세계에서 지상으로 올라와서 디미트라라고 하는 페르세포네를 데려갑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 강이 바로 지각디스 강입니다. 세례받았다고 하는 세례터라고도 얘기하고, 리디아가 직업이 자주장사, 그를 만난 지역이 지각디스 강가였다. 그리고 오늘날 그곳에 가보면 루디아의 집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장소에 1973년도에 교회를 세웠죠. 그게 바로 루디아 기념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의 전하는 말씀을 주의 깊게 들었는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여기에서 그는 유대인은 아니었다 볼 수 있고, 누가는 그를 소개하기를 두아디라 성 출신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루디아라고 우리에게 알려져 있어요. 그 루디아라고 하는 이름은 그리스식으로 읽으면 리디아라 그러는데, 그 리도스 왕이 다스리던 왕국이 리디아 제국이에요. 리도스 왕이 다스리던 왕국을 리디아라 그러는데, 그 리디아가 이 지역 빌립보 지역에 와서 살아서 사람들이 그를 부르기를 루디아 지역에서 온 여인 해서 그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영주댁, 김천댁, 순천댁 이렇게 부를 수 있지요. 루디아 지역에서 온 여인이어서 루디아라 부른 게 고착화되어서 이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디아 경당이라고 하는 루디아 기념교회 앞에 흐르는 강 지각디스, 그 앞에 지금 현재는 세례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세례터는 성인들을 세례하는 장소로 쓰여지고 있고요. 유아, 아이들 세례는 루디아 기념교회 안에 들어가 보면 세례소가, 침례소가 가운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돔에 그려진 성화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받으시는 장면, 그 위에 비둘기 상징되어 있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는 것, 그 위에 소리, 빛 이러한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세례받으시는 그 옆에 보면 세 천사가 있는데 천사의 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수건을 들고 있어요. 수종 들기 위해서. 그런데 그 손을 들여다보면 전부 수건이 손을 완전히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의 구원 사역, 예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에는 그 누구도 천사라 할지라도 더하거나 뺄 것이 없다라고 해서 손을 가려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건립한 사람은 네아폴리의 알렉산드로스 다소스에 의해서 지어집니다. 그 계획은 이제 건축가였던 요하니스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세례당은 팔각형으로 지어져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옥타곤이라고 하는 팔각형 교회 흔적이 남아있다. 그게 가장 빠른 연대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스테인글라스로 되어 있고 유명 예술가들의 창작물이 그 안에 성화로 그려져 있고 모자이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해마다 5월 20일이 루디아의 성인의 기념일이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시간들을 보내고요. 그리고 그곳에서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고 또 가톨릭 교인들이 영세를 받고 하는 그런 장소로 오늘날에도 쓰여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놓쳐서 안 되는 그런 부분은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도록 하셨다. 그것이 회심이 주는 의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를 특별히 사랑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볼 때는 제2차 전도 여행, 유럽의 첫 세례교인, 첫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바울 사도의 마음에 남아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그 교회의 이야기들을 듣고 편지를 쓰시죠. 분열될 조짐들을 또 들으시면서 정리하기 위해서 쓰신 그런 말씀인데, 이 빌립보서는 짧게 되어 있습니다. 1장과 2장은 30절로 되어 있고 3장은 21절로 되어 있고 4장은 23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합 104절이라고는 짧은 구절이에요. 안에라고 하는 뜻, 안에서라고 하는 뜻이 엔이라고 하는 그 말이 66번 나온다. 그리고 기쁨이라고 하는 말이 16번이 나옵니다. 우리말에는 더 많이 나옵니다. 22번가량이 나와요. 이런 거를 보면 사도 바울 마음속에 빌립보를 생각하면 그 마음에 기쁨이 있었다. 기뻐하라라고 하는 헬라어의 명령법으로 쓰여진 게 5번이 있어요. 빌립보서 2장 18절, 3장 1절, 4장 1절에 보면 전부 다 명령법으로 헤레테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3장 1절에 보면 종말로, 이 종말로라고 하는 말은 리폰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리폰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도 그리스 사람들이 일상 쪽에서 쓰는 언어입니다. 무슨 말하다가 리폰 하면 자, 그래서 그런즉 그런 의미입니다. 1장과 2장에서 한 이야기가 이것을 끝으로나 종말로 읽으면 마치 결어처럼 결론을 내리는 것처럼 3장 1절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고 그 의미는 그런즉 1장 2장에서 해왔던 이야기를 연속적으로, 그래서 3장에 가보면 꺼내고 싶은 말씀을 본론적으로 얘기하고 계신 게 3장 1절 이하이지요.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그러면서 4장 4절에 유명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전부 다 안에서, 누구 안에서? 너희 안에서, 그것도 궁극적으로 가면 주 안에서라고 하는, 안에서라고 하는 전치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엔이라고 하는 말이 포지션적으로, 위치적으로, 상태적으로 가운데 있어요. 빌립보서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그 안에라고 하는 그 뜻은 기쁨과 함께 주 안에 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도 천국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어져서 빌립보서를 읽을 때마다 감사하고 기쁜데 그 원인은 내 오늘의 삶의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자체에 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와 위안과 감사를 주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에 가보면 바울 사도가 ἀπέχω라고 하는 말을 써요. 내가 모든 걸 가지고 있다. ἀπόέχω라는 말에 ἀπό라고 하는 전치사, έχω라고 하는 동사, 내가 가지고 있다. 너희들이 보낸 물건이 그 연보가 에바브로디도 편에 나한테 정확하게 전달되어 왔다라는 말입니다. 그게 그 당시 쓰던 경제 용어예요. 그 말에서 나온 게 ἀπόδειξη, 이런 말이 지금도 씁니다. 영수하다라는 말이에요. 그거를 써준 거예요. 너희들이 보낸 게 그대로 나한테 왔다. 예를 들어서 뭐 담요를 보냈다고 하면 담요도 내가 받았고, 너희가 보낸 마운틴 티를 보냈는데 그 마운틴 티를 내가 그대로 받았다. 이런 이야기죠. 연보도 내가 받았다.
빌립보 성도들, 마케도니아 성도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을 뜻하 우리에게도 주었다. 그리고 그들이 풍성한 그런 삶의 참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 것, 이것을 기뻐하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것, 이런 부분이 기억되는 서신이 빌립보서입니다.
네. 그러면 빌립보에서 볼 수 있는 유명한 유적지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지역, 여러 장소들이 있죠. 입장권을 끊고 들어가서 처음 만나게 되는 유적지가 유명한 빌립보의 테아트로라고 하는 연극장입니다. 이 연극장은 원래 356년 BC에 필립이 자기의 이름을 따서 개축하면서 필리포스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필이라고 하는 접두어죠. 사랑하는, 좋아하는, 친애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philosophy, philosophia, philologia라고 하는 말했을 때 앞에 필이라고 하는 말이 전부 다 뭐 친구, 필로스 이런 말이죠. 좋아하는, 친애하는 필이라고 하는 말하고 이포스라고 하는 말이 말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필리포스라고 하는 말의 뜻은 말을 좋아하는 자, 말을 친애하는 자, 다른 말로 얘기하면 말을 소유하고 있는 자예요. 필립이 356년도에 이 지역을 장악하면서 크리니데스를 자기의 이름을 따서 개축하는데 그때 네 번째 부인이었던 올림피아를 통해서 얻은 아들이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그때 전후로 해서 빌립보 지역에 연극장을 지은 게 필립이에요. 이 필립이 356년도에 그 지은 연극장이 아주 유명했습니다. 연극장은 세 개 지역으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어요. 길론이라고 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관중석, 관객석이 있죠. 둥근 형태로 된 춤추고 음악하고 낭송하는 이들이 있는 오케스트라고, 그 위에 스키니라고 하는 무대를 만듭니다. 2세기에 이르면 개축이 돼요. 그리고 16세기까지는 완전한 상태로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후에 심하게 파괴되고 그것들을 다른 재료로 사용하면서 뽑아가 버리면서 터키 시대에 황폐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1957년도에서 59년 사이에 관객석이 복원되고 1959년서부터 지금까지 해마다 빌립보 축제에서 연극제 등이 아주 유명합니다.
로마 시대에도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수많은 관중을 수용하기 위해서 그것을 개조합니다. 더 위에를 더 넓혀요. 1층, 2층, 그리고 3층까지 넓힙니다. 3세기에 이르러서 그런 연극장이 싸움을 위한 격렬한 경기장으로 변모합니다. 지금도 가보면 그 흔적을 볼 수가 있는데, 연극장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 보면 맨 밑에가 두세 개가 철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1.2m의 그 앞에 방벽을 쌓아놔요. 그리고 그 방벽 위에 1.2m 그 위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그물 망들을 설치해서 우리식으로 난간을 설치해요. 맹수들이 튀어 올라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검투사하고 맹수하고 싸움을 하는 그런 잔인한 볼거리를 빌립보에서도 행하도록 만듭니다. 그때 가장 많이 희생을 당한 이들이 누구였느냐? 크리스찬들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크리스찬들이 맹수하고 싸우다가 자기의 신앙을 부인하지 못하고 맹수의 밥이 되어 갔다고 하는 것, 그것도 느껴지는 곳이 빌립보의 극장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극장들이 무너져서 쇠퇴해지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연극장은 꼭 가보는 그런 장소이고요. 그 다음에 가본다고 한다면 포럼이라고 하는 광장이 90m, 50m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광장입니다. 막 이렇게 늘어나고 늘어나고 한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만든 계획된 광장으로 만든 겁니다. 거기가 행정관청이 밀집되어 있었던 지역입니다. 포럼에는 빌립보시의 유명한 인사들이 서쪽에 그 입상과 좌상으로 세워져 있었는데 그 흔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팔레스트라라고 하는 그 대부분은 이제 바실리카 비타의 무너진 잔재 속에 잠겨져 있어요. 그러나 중앙 안뜰 방, 작은 원형 극장이, 조그마한 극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화장실이 몇 명이 한꺼번에 들어가 앉을 수 있는 화장실이냐? 42명이 앉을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42명이 앉을 수 있는 화장실, 대단히 컸던 화장실이죠. 그리고 성벽, 이 성벽은 이제 아크로폴리에 지어져 있습니다만 그 성벽은 BC 4세기 그리고 그 이후 시대에 무너지고 비잔틴 시대에 다시 개축하고 그리고 또 무너지고 10세기에 다시 그리고 또 지진에 의해서 무너지고 한 흔적들이 이제 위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그 성벽이 빌립보의 성벽이 3.5km가량이었다 그래요. 근데 지금 이제 일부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한다면 이제 사도 바울의 감옥을 지나서 출구 쪽으로 나가는 쪽에 보면 산등성에 자리 잡고 있는 비교적 작은 규모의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 박물관은 5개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선사시대 돌로 된 공구들, 세라믹 종류, 니킬리타스 언덕에서 발굴된 그런 것들이 있고 로마 시대와 기독교 시대에 만들어진 조각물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제조된 주화들, 금화, 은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에 가보면 제4전시실이 있는데 거기에 니키, 승리의 여신, 아테네 여신의 동상이 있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초상 이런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통합권으로 되어 있으니까 박물관을 한 번 정도 들어가 볼 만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빌립보에 대해 덧붙이실 이야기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빌립보 그 교회의 역사, 어떻게 복음이 전해졌는가 하는 역사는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을 교회행전이라 그러고 성령행전이라 그러고 예수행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2차 전도여행하고 관련된 것은 사도행전에 짧으니까 우리가 늘 보게 되지요. 또 봐야 돼요. 사도행전 16장, 17장, 18장. 그 부분이 쭉 가서 읽어보면 감춰져 있는 인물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누가입니다. 누가가 마케도니아에서 태어나 빌립보나 네아폴리의 시민으로 등재했다. 동시에 그의 가족은 시리아의 안디옥과 관련이 있다라고 최초로 주장한 사람이 역사가인, 교회사가인 유세비우스입니다.
사도 바울이 보았던 환상, 마케도니아 사람, 남자 한 사람이 나타나서 사도 바울의 꿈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건너와서 이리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하신 그 이야기에, 그 꿈에, 환상에 보여졌던 그 남자를 누가로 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는 우리라고 하는 말이 10번 나와요. 10회가 나오는데 그걸 구분해서 보면 누가가 쓴 그 우리라고 하는 표현은 자기 자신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7장에 넘어가면 그런 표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1인칭 복수 형태로 사용했던 것이 바뀌어지는 것으로 보아서 누가가 거기에 남아 있었다. 어디에? 빌립보에. 그래서 교회를 설립하고 가르치고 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였을 것이다라고 추정하게 됩니다. 바울의 1차 로마 투옥 때에도 함께 동행을 하지 않습니까? 2년 정도 바울과 함께 있었죠. 이런 사실은 사도행전 후반부에 바울의 로마 여행 기록이 매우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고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는 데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심지어 바울이 순교 직전 2차 로마 투옥 때는 누가만이 바울 곁을 지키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4장 14절에 바울 사도가 사랑을 받는 우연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한다. 빌레몬서 1장 24절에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디모데후서 4장 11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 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빌립보서를 대하면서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의 필자인 의사인 누가가 사도 바울의 마케도니아 지역과 그리스의 사역에 길라잡이 역할을 감당했을 것이다라고 추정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빌립보서를 보면서 어쩌면 감춰져 있는 누가, 그가 빛으로 우리에게 나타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13절, 가장 많이 인용된 성경 구절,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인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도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초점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즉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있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씀이 내 안에 작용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사도 바울이 루디아를 회심시킨 빌립보에 대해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다음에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로 가는 길에 방문한 암비볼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해주신 조동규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Χαίρετε. Χάρηκα πάρα πολύ.